중요한 논점 하나를 얘기할게요. 실질적으로 이때까지는 거의 송대 이전까지는요, 당나라 때까지는 불교가 성행했죠. 그 이전에 유교였는데 당나라 때 불교 때문에 유교가 완전히 없어집니다. 그때 누가 나타나죠? 주자가 나타나죠. 주자가 이기 이원, 이원론을 제창하죠. 리라는 말을 해요. 리. 그때 네? 리라는 말을 얘기해요. 여러분들 그러면 당나라 이전에 우리 그 청호경이나 금란경에도 리가 안 나와야 돼요. 혹시 청호경, 금란경 보신 사람 중에서 리라는 말 있어요? 이것은 불교에서만 썼어요. 이치라는 말을. 그래서 결국은 리라는 걸 가지고 이기원론, 이기원론을 제창하면서 주자가 성리학을 완성시킵니다. 그때 친구가 있어요. 누가? 최원정이. 최원정이. 최원정이가 이 송대에 만들었던 이 장자미보다 어, 장자미는 구백육십에서 천백이십칠 년 죽고요. 최원정이는 언제, 어, 체계통이 언제냐면 천백구십 년대예요. 그러니까 몇 년 차이 나요? 한 육, 예?
이백 년, 이백, 이백삼십 년,
한 백, 예, 차이 나죠? 한 백, 아니요.
이백삼십 년.
한 백 년, 백 년도 차이 안 나요. 이거 빼보세요. 구백육십에서 천백구십이니까 천백구십에서 구백이니까 한 얼마 차이 안 나죠? 이때 최원정이가 나타나서 이걸 전부 다 완성시킵니다. 그러면 최원정이라는 사람이 누군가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주자가, 주자는 실질적으로 어때요? 유교에서 최고의 성인이죠.
네.
그죠? 그러면 최원정이가 누군가를 잠깐 봅시다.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 풍수지리는 원래 유교하고 같이 같은 학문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상하게 변하면서 이것이 잘못 삐뚤어져 버렸어요. 지금에 와서는 뭘로 취급해요? 전부 다 미신으로 취급하죠. 조선 말, 말해도 조선, 조선시대도 그랬어요. 조선시대까지는 풍수지리가 과거 시험의 과목이었었어요, 실은. 그래서 청호경 금란경 같은 건 뒤에서 배강이라고 그래갖고 뒤로 돌아서 다, 다, 다 외워야 됐어요. 근데 지금에 와서는 뭐예요? 풍수지리를 미신 취급을 해요. 그런데 왜 제가 왜 최원정이를 얘기를 하냐면 이 유교하고 얼마나 밀접한 관계인가를 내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기 이게 그 중국의 역사서에 나오는 건데요. 최원정은 송나라 건양 사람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아버지가 최발이다. 그때 이정과 소광절 이런 것들을 배웠다. 누구한테? 아버지한테. 누가? 최원정이가. 여기 또 재밌어요. 서산 꼭대기 그냥 쭉 했다. 그런 것을 뭐냐면 주자가 최원정이 배운 것을 보고, 그런데 주자가 학문이 높다는 걸 보고 찾아가요. 누가? 최원정이가 주자한테 가요. 이게 여기 뭐라고 써있죠? 오륜행실도죠? 삼강오륜의 오륜행실도에 나와 있는 그림이 이게 주자고 요게 최원정이에요. 그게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지 알죠? 유교에서. 그죠? 그런데 찾아갔는데 너는 나의 친구다. 학문을 보고 누구? 최원정이의 학문을 보고 제, 주자가 뭐라고 하냐? 너는 你是我的老朋友 그래요. 너는 나의 오랜 벗이다. 그래서 제자 반열을 두지 않고 자기 스승의 반열을 같이 두어요. 이렇게 둘이 얘기를 하면서 나중에 주자 때문에 주자하고 같이 휩쓸려서 제일 중에 산릉의장이라는 주자가 올리걸랑요. 산릉의장. 풍수예요. 그 왕실의 그 묘를 옮겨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 거 막 할 때 장괴를 올려. 누가? 주자가. 그때 이론을 보면 전부 다 최원정 이론이야. 그 유명한 최원정이가 발휘를 합니다. 그리고 최원정이의 셋째 아들이 주자의 일대 제자가 돼. 그렇게 친했어요, 주자하고. 그리고 최원정이 어, 주자보다 일 년인가 삼 년인가 먼저 죽걸랑요. 최원정이가 그 죽을 때 슬퍼하는 기록들이 주자서에 나와요. 주자의 이론에 보면, 주자 어록에 보면. 그래서 어 그리고 그 악록문답이라는 악록문답도 있어요. 악록문답은 실질적으로 풍수에서 봐야 되는데 우리 보지 않고 거의 유교 쪽에서 많이 보는데, 여기 보면은 주자하고 최원정이하고 얘기하는 내용이 나와. 그때 당시에 악록이라는 말은 주자의 호였어요. 악록산에서, 악록서원에서 가르쳤어요. 그때 풍수를 최원정한테 같이 배웁니다. 이처럼 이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유명한 최원정이가 완성을 시킵니다. 옥수진경을. 옥수진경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책은 그렇게 실질적으로 우리 그 풍수보다는 최원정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 유교 쪽에서 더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좀 중요한 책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풍수지리의 형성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설명하고 이 경전 내용을 볼게요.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죠, 여러분들. 그죠? 자, 보세요. 한나라 때 청호경이 나오죠. 이게 청호자야가 쓴, 청호에 쓴, 청호라는 관청에서 만들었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적정경은 장량이에요. 장자방. 이 두 개가 나타나. 이 장자방은 이 옥수진경을 쓴 그 장자미의 옥수경을 쓴 장자미의 삼십이 대 선조예요. 그러니까 두 부록에 나와 있어. 부록에 나와 있어. 그리고 진나라 때 이게 A, 비씨 이백이죠. 그 다음에 진나라 금란경에서 이게 에이디 이백이죠. 사백 년 후죠. 그리고 송나라가 천백, 구백 년도, 구백 년이라고 볼게요. 구백 년. 이때 송나라 때 이 중간에 당나라가 있죠. 당나라 때 일행선사가 오행을 만들고 오성을 만들죠. 옥수진경이 나오고 여기 산양짐이 나오고 벽경짐이 나와요. 그러면 이때 한나라 청호경에서 뭐냐? 기하고 내기, 맹생, 외기, 성형이란 말을 해요. 키포인트가. 얘기했죠?
네.
안에 기운. 이 기, 기라고 얘기해요. 오기라고 안 해요. 그런데 진나라 금란경에서는 이 기가 오기로 변해. 오기, 행어, 지중하니 그래. 오기로 변해. 그러면서 혈도 얘기하고 세와 형을 얘기를 해. 그러면서 당나라 일행선사가 오성을 제창하니까 장자미가 오성을 가지고 내기와 외기, 형상혈수 이 이론을 만들어서 옥수진경을 만듭니다. 여기까지 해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산양지미 벽경집에서 산양지미에서는 이제 면이나 기, 개면, 계보, 개면 이런 얘기가 여기서 나, 나타나죠. 대자대평, 소자소평, 리. 그 다음에 벽경집에서는 축동평난으로 해서 마무리를 쳐요. 근데 실질적으로 명나라 때 다 완성 끝나. 풍수지리. 그리고 그 이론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은 옥수진경에서 다 완성시켜요. 굉장히 중요한 이론이에요. 그러면 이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들어갈게요. 왜냐면 이제 사람들이 안 믿으니까 보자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 어, 이거 여러분들 하나씩 가졌죠? 이거 여기 다 있어요.
예.
저도 책 네.
아, 아니다. 이건 그냥 가지고 계세요. 어, 책, 책 드릴게요.
자, 책.
이거 돌릴까요?
어, 돌리세요. 가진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거. 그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어차피 오늘 이제 풍수지리 그 이 청호경에서 정말 이런 말들이 나왔느냐, 어? 이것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면은 아, 왜 이렇게 돼, 나와 있는지 정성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어요. 자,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죠. 볼게요. 여기 청호경에서 제일 먼저 나온 말이 반고 혼윤하니 김행 대박이라는 말 나오죠. 그죠? 분흥분양.